대한독립군은 왜관들을 몰아내자!
조선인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.
이 자리에서 그때 이천 명이 나오셔서 지금보다 훨씬 많은 시민들이 만세운동을 했다고 생각하면 가슴이 뭉클합니다. 독립운동을 하셨던 선생님들, 선조들이 있기에 이 나라가 이렇게 건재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. 몇 년 사이에 보면 나라 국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느끼게 합니다. 국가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신 분들을 보면 존경심을 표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군포가 이런 동네라는 게 저 시장으로서 자긍심을 갖게 합니다. 우리 시의 목표가 군포 사는 게 자랑스럽다는 생각을 갖는 그런 시를 만들고 싶습니다. 충과 효가 기반이 되는 도시가 돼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.
우리는 그날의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 만세 삼창을 힘차게 부르십시다. 첫 번째 만세는 대한독립 만세, 두 번째 만세는 대한민국 만세, 세 번째 만세는 천년 계획의 계획을 세우고 발전하고 있는 군포시민 만세를 힘차게 합창하십시다. 대한독립 만세! 만세!
오늘 특별히 날씨도 좋고 나도 좋고 여러분들도 너무 좋고.